이번 시간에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와 중남부 아메리카에서 이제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지도 다 기억하고 있죠? 세계지리 수업 시간에는 백지도를 꺼내놓고 아프리카에 나오는 나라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식민지 경험과 민족 및 종교 분포에 대해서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이 지역은 유럽의 식민 지배를 받은 지역입니다. 유럽인들이 15세기 이후에 아프리카에 진출하면서 큰 변화를 겪었죠. 대체로 안 좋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진출 초기에는 서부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금, 상아, 각종 농산물을 반출해 갔습니다. 신대륙이 발견된 이후에 신대륙의 노동력이 부족해지면서 노예 삼각 무역을 통해서 아프리카계 흑인들을 아메리카 지역의 노예로 이용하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이 교과서 173페이지에 삼각무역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걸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자, 여기가 유럽, 여기가 아메리카 신대륙, 자, 여기가 아프리카가 되겠죠. 유럽은 아프리카에 공산품을 비싸게 팝니다. 아프리카는 신대륙에 노동력을 싸게 공급하는 거죠. 신대륙은 유럽에 각종 자원 원료를 공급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목화나 면 공업의 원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설탕, 이런 원료를 유럽에 공급하면 이걸 가지고 유럽이 공산품을 만들어서 비싸게 또 아프리카에 팝니다. 이런 노예 삼각 무역을 통해서 아프리카계 흑인들이 아메리카 지역으로 많이 팔려가는 거죠. 그리고 19세기 대부분 유럽의 식민지로 전락하면서 자원과 노동력을 착취당하게 됩니다. 자, 이들 지역은 2차 대전 이후부터 자, 독립을 하게 되는 거죠. 70년대 중반까지. 그래서 이때 수많은 나라들이 독립하면서 이런 나라들도 사실은 유엔에서 표를 한 표씩 갖고 있습니다. 잘 살지는 못해도 숫자가 많기 때문에 제3세계라고 부르는데 이 제3세계의 큰 한 축을 이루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립 이후에 많은 나라가 식민지 경험에 따른 정치적 불안, 분쟁, 빈곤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입니다.
자, 여기에 인종 및 종교 분포를 한번 볼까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인종은 대체로 아프리카계 흑인의 비중이 높겠죠. 부족 중심의 발달한 특히 이들 지역의 원시 문화, 뭐 키가 아주 작은 피그미족, 소를 유목하는 마사이족, 우리가 알고 있는 부족만 해도 되게 많잖아요. 그죠? 부족 간의 종교, 언어, 생활 양식이 다양하다. 그러면 이들의 종교는 뭘까요? 토속신앙이 되겠죠. 얼굴 형태나 피부색, 신장 등에 따라서 셈족, 햄족, 반투족, 피그미족 이러한 여러 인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남쪽의 남아공은 유럽인의 이주로 백인 비율이 다른 지역보다 높다. 백인 숫자가 아프리카에서 가장 많은 것은 아닙니다. 근데 백인 인구 비율이 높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174페이지의 활동을 한번 볼까요? 자, 중요한 지도가 되겠는데요. 자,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이니까 교과서랑 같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료 4번 인종 분포인데 대체로 북부 아프리카는 인종이 아랍 인종 단일했었습니다. 그죠? 다른 말로 셈족이라고, 중부 아프리카, 그 다음에 남부 아프리카는 대체로 인종이 다양하다. 뭐 수단족, 반투족, 코이산족 뭐 이렇게 해서 특이하다는 거, 아니 복잡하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나마 유럽계가 많은 곳이 여기 남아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교 분포는 아랍 쪽이 많이 있는 북부 아프리카는 대체로 이슬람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지역이 점이지대가 됩니다. 이 점이지대는 이슬람교랑 원래 있던 토속신앙이 섞여 있는 곳이죠. 그래서 종교 때문에 분쟁이 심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여기 아프리카 지역은 이걸 살구색이라나요? 자, 여기 토속신앙인데 조금 진하게 되어 있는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다 크리스트교 지역이 되겠죠. 다르게 얘기하면 토속신앙을 믿고 있던 부족 국가에 유럽인들이 이주해 오면서 선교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크리스트교의 비율이 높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자료 6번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종교 비중 변화인데요. 자, 비중 변화입니다. 옛날에는 토속신앙이 가장 비중이 높았죠. 전체 100이면 77 정도였는데 가장 최근 자료를 봅니다. 가장 최근 자료에서 지금 비중이 가장 높은 곳이 자, 뭘까요? 크리스트교입니다.
유럽 식민 지배 영향을 받아서 크리스트교 비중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이 자, 두 번째가 뭘까요? 이슬람입니다. 이슬람교, 그 다음이 토속신앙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는 아프리카, 사하라이남 아프리카 종교도 크리스트교의 비중이 가장 높다. 자, 이걸 기억해 두어야겠습니다. 자, 이 지역의 종교, 이슬람교를 대체로 믿는 나라는 서남아시아 지역, 그 다음에 그와 붙어있는 북부 아프리카의 소말리아, 수단, 차드, 카메룬 같은 곳이고요. 크리스트교를 많이 믿는 곳은 아프리카 남부 지역에 넓게 전파되어 있습니다. 아까 그래서 비중이 가장 높았죠. 토속신앙은 자, 다시 면적상으로는 토속신앙이 되게 넓어 보이지만 실제로 여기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래서 실제로 토속신앙은 믿는 비중이 지금 가장 낮다. 13% 정도밖에 안 되죠. 자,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럽인의 이주로 백인 비율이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다른 지역보다 높은 국가는? 정답은 댓글 달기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땡땡교는 유럽인의 식민지 개척 과정에서 주로 아프리카 남부 지역으로 전파되었다. 자, 이 종교는 자, 이것도 댓글 달기로 확인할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나누어서 댓글을 달아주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이들 지역의 특징이 분쟁이 심하다는 거였죠. 사하라 이남의 아프리카의 분쟁과 저개발에 대해서 봅시다. 자, 이 지역에 갈등이 많은 이유는 다 식민 지배 영향, 유럽 때문이죠. 유럽 열강이 식민 지배를 할 때 국경선을 자기들 마음대로 그어버린 거죠. 부족 간의 생활 공동체를 무시한 채 만들어서 이런 걸 전횡적 경계를 하는데, 원래 엄청 사이가 안 좋은 부족들이 따로 이렇게 나누어서 살고 있었는데 관계없이 유럽 독립하면서 너희는 같은 나라로 독립해 이렇게 돼버리면 갈등이 심각하겠죠. 또한 다양한 언어와 종교, 지역적으로 편중되어 있는 자원, 그 다음에 뭐 독재 이런 것 때문에 종교 간, 민족 간 갈등이 심각합니다.
자, 갈등 발생지가 여러 군데 나와 있는데, 자, 특히 수단 내전, 그리고 나이지리아 문제, 르완다 내전, 이런 지역의 문제 자주 나옵니다. 자, 시에라리온 지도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지도에 이 지역은 다이아몬드가 엄청 풍부한 지역이에요. 다이아몬드 채굴권을 둘러싸고 정부와 반군 간의 싸움이 있다. 자, 수단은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수단은 자, 북부 아프리카 이집트 아래쪽에 있는데요. 밑에가 남수단. 원래는 같은 수단이었습니다. 근데 위쪽은 이슬람을 믿고 아래쪽은 토속 신앙을 믿고, 원래는 별로 사이가 안 좋았는데 같은 수단으로 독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종교 갈등이 심각하고 이슬람 쪽에서 종교 분쟁이 엄청 심각하니까 그러니까 이슬람교로 통합시키려고 했어요. 특히 그리고 남수단에서는 석유가 납니다. 수단은 항구가 있어요. 남수단이 우리는 이슬람교 믿기 싫으니까 따로 독립하겠다고 하는데 수단이 이 석유 때문에 따로 독립을 시켜주지 않았다는 거죠. 이 종교가 완전 다른 이 두 지역을 영국이 하나로 묶어서 수단이라는 나라로 독립시키는 바람에 내전이 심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남수단이 지금 따로 독립을 했는데 석유 때문에 갈등이 아직도 있는 지역이죠. 자, 나이지리아는 북쪽에 있는 이슬람이랑 남부의 크리스트교 간의 갈등이 있다. 나이지리아를 우리가 한번 기억해 둬야 하는데요. 나이지리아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입니다. 아프리카의 인구 1위, 그리고 최대 산유국, 석유가 가장 많이 나는 나라죠. 아프리카에서. 그래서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된다. 자, 위치까지 알아둬야 합니다. 이들 지역은 종교 때문에 지금 갈등이 있다. 르완다 내전은 영화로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 자, 벨기에가 식민 지배를 했습니다. 근데 벨기에가 이 르완다를 지배하면서 인구의 대부분은 후투족입니다. 80%. 그 다음에 투치족은 10몇 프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소수의 투치족을 이용해서 르완다를 식민 지배한 거죠. 다수의 후투족을 다스리기 힘드니까. 그렇게 하다가 벨기에가 나가고 난 다음에, 독립을 하고 난 다음에 차별받았던 후투족이 정권을 잡으려고 했겠죠. 당한 게 많으니까. 그러면 투치족은 이제까지 누려왔던 기득권이 없어지니까 또 반항하겠죠. 그래서 벨기에 식민 지배 때문입니다. 소수의 투치족과 다수의 후투족 간의 갈등이 르완다 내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대표적인 게 인종차별 정책이죠. 자, 인종차별 정책을 아파르트헤이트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공식적으로는 없어졌죠. 만델라 대통령 이후에 없어졌지만 지금도 아직까지 남아있다. 자, 이 인종차별은 흑백 갈등이 되겠습니다. 남아공의 대부분 주민들은 흑인인데 사회 지도층이 백인이라서 백인들이 흑인과 백인을 완전히 인종적으로 갈라서 갈등이 생겼던 지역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이들 지역은 국가 경쟁력이 약한 지역입니다. 농산물과 광물 위주의 수출. 그러니까 있는 자원을 그냥 1차원적으로 캐서 파는 거죠. 헐값에. 대신에 다른 공산품이랑 식량은 비싸게 수입해 와야 됩니다. 그래서 빈곤 기아가 심각한 지역이다. 하지만 앞으로 풍부한 천연자원과 노동력을 활용해서 경제성장을 도모하고 있고요. 미래를 위한 교육에도 투자하고, 자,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아프리카 연합 AU입니다. 아프리카 나라들이 만든 아프리카 연합을 통해서 앞으로 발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이 아프리카 연합, 아프리카 최대, 아프리카의 최대 국제기구. 자, AU 기억해 두시고요. 이 AU를 지금 AU의 본선 에티오피아에 있습니다. 근데 이 AU의 건물을 누가 지어줬을까요? 지금 아프리카에 되게 많이 공을 들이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자, 중국이죠.
자, 차시평가 볼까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한때 아프리카계 인종차별 정책인, 자, 정답은 아파르트헤이트를 시행하였다. 아프리카의 경제발전과 협력을 위해 결성된 국제기구는 AU. 자, 다음 시간에는 자원개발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